그냥 요즘에는 좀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옛날과 다르게 좀 옛날에 정의가 없었어요. 내가 왜 사진을 하는가? 그냥 좋아서였는데 요즘에 되게 많이 함축적으로 다가온 게 요번 전시 사진을 찍으면서 아, 내가 찍는 사진들에는 우리 엄마, 내 어머니의 그런 마음을 나타내는 그런 것들이 들어있구나. 그래서 결국은 그게 아프리카를 찍던 한국에서 다른 사진을 찍던 그게 내 안에 있는 잠재적인 것들이 결국은 사진에서 다 나온다고 생각해요. 그냥, 그냥 평범한 일상들, 뭐 대단한 걸 찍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, 내가 가장 잊고 지냈던 사람들, 그런 사진들이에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는 정말 이메일을 많이 받아요. 뭐 중학, 요즘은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, 심지어 뭐 직장인들. 근데 선뜻 사실은 이 길을 가라 얘기할 수 없어요. 왜? 이거 정말 부모 같은 마음이에요. 부모들이 보면, 연기자 부모들이 보면 자식 연기하는 거 싫어하죠. 저는 이 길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사랑스러운데 재정적으로 너무 힘들게 살아왔어요. 오랜 시간을. 그게 아, 그거를 정말 쉽게 추천할 수 없는, 예를 들어서 정말 이십 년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십 년 고생해서 이십일 년째부터는 정말 먹고 살만해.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권하겠어. 너 이십 년 고생해. 근데 그것도 자신이 없어요. 저도 이십 년 넘, 넘었는데 아직도 뭐 그냥, 그냥 밥 먹고 사는 것 같아요. 근데 내 삶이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잘 살고 있지만 거의 책을 스물한 권이나 냈어요. 근데도 뭐 대한민국에서 뭐 그렇게 떵떵거려 살지도 못해요. 전시회도 정말 남 못지않게 많이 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제일 많은 전시를 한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보기엔 되게 성공했대요. 되게 뭐 그렇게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는 다른 다큐멘터리 작가분들은 되게 어려워요. 그런 걸 보면 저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, 야, 저보다 못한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까? 어떻게 결혼했지? 너무너무 안쓰러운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본인이 하고 싶다면 그럼 목숨을 걸어야 돼요. 목숨을 걸었을 때 과연 이 길이 될 수 있을지 아닐지에 대한 어느 정도의 답은 얻을 수 있는데, 그것도 아니고 한번 해볼까? 이거 갖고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해볼까는 안 돼요. 이거 아니면 난 죽어야 돼. 그랬을 때 나중에 결과가 좋을 수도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런 답이 없는 거겠죠. 근데 저는 장담코 누구한테 이 길을 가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왜? 모르겠, 더, 저보다 더 쉽게 살아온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저는 내가 살아온 그 삶을 봐서는 저는 근데 분명한 건 너무 그 모든 시간들이 행복했거든요. 내가 이 길이 아니면 나는 안 되었다는 걸 알았어요. 근데 그나마 지금은 낫죠. 근데 그 시간들이 너무 오래 걸리고, 오래 걸린다고 해서 또 다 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그건 결국은 본인의 선택이에요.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요. 사진가로 되려면 어떤 길을 가느냐. 그것도 방법이 다 다른데 전시만 해갖고는 또 되지도 않아요, 우리나라에서는. 저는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한 것은 출판이었어요. 책을 내서 독자층을 만들고, 그래서 신미식이라는 이름을 책을 내야지만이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였어요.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책을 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출판하는 게 가장 한국에서는 빨리, 아니면 뭐 상업사진을 하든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, 그런 거겠죠.